자, 혁이를 딱 보니까 첫인상이 몇 점이야? 첫인상이 몇 점이야? 백 점 만점에?
바로 면전에서 어떻게 얘기하니 지금.
그래도.
정확하게 얼굴 보지도 못했는데. 정확하게 얼굴 보지도 못했는데.
얹히겠다, 얹히겠어. 어휴.
나는 나는 옆에 칸으로 들어갈 뻔했어. 근데 엄마가 탕탕 노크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나도 모르게 휙 따라 들어온 거지 지금. 엄마는 이미 만나봤다는 걸 내가 인, 저기를 했어. 응. 면역력이 생겼던 거야.
면역력.
뭘 여기에 면역력까지 나와.
백신을 맞으셔가지고.
표현을 어떻게 내가 잘 안 된다. 근데 나는 이 혁이 씨가 이 혁이 씨가
혁이 씨가 혁이가
혁이가
어 그래도 일단 불렀어. 어, 어떡해.
혁이 씨. 혁이 혁이.
혁이가 내가 뭐라 그랬어?
혁이 씨라 그랬어.
너 혁이. 혁이야, 혁이 씨가 뭐야? 그런 적 없어. 먹어. 먹어. 음. 아, 이제야 눈에 음식이 보이네.
음, 안 보였구나.
음.
오, 이제 좀 편해졌어.
배고팠지? 녹화 전에 뭐 먹고 했어?
녹화 전에 아무것도 안 먹었지.
음.
양갱 하나 먹었다.
어, 너무 시장하셨겠다.
그 유명한 그 유명한 그분이 왔을 때 뭐 대접한 게 없어? 방송국에서?
진짜 유명한 견자단 유명한 배우지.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견자단 유명한 배우지.
네.
나는 솔직히 견자단이라고 해서 무슨 아무과의 단체 이름인 줄 알았어.
<laughs> 맞아, 약간
흑사단 무슨 뭐.
음.
사람 이름 같진 않아, 견자단.
맞아.
그지? 무슨 단체 같아.
어, 리액션 너무 열심히 해.
아. 단체 같아.
무조건 호응.
어. 음. 다 맞대, 다 맞대.
무조건 호응.
아, 잘하네.
음, 잘한다.
딸바보야 또. 견자단도 딸바보야.
나이가 꽤 있어 보이던데.
응, 있어 보여.
겨, 딸바보는 나이하고 상관없어. 몸매하고 상관없어. 딸바보는 모든 아버지가 딸바보야.
근데 내 이번에 느끼는데 아빠는 딸바보들 중에서도 탑이야.
회장직을 한번 맡아봐.
딸바보 아빠 회장단.
회장 자격 되시지?
그치, 충분하지.
저는 항상 아버님 방송 나오실 때 코디가 있으신 줄 알았어요.
옷 잘 입는다고?
예, 예, 예.
근데 왜 눈을 감지?
아니, 갑자기 매여서.
근데 그게 아니라 오수민이가 다 직접 입으신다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티비로만 보다가 실물 보니까 어때?
그냥 티비 보는 것 같아요, 지금도. <laughs> 믿겨지지가 않고 약간 그냥 연예인 보는 것 같고.
웃겨봐.
아, 잘했어.
이렇게까지 웃기진 않은데.
그러니까.
수민아, 이번 여름에 둘이서 청평 가서 보드 타라, 노젓는 거. 보드 타라, 노젓는 거.
둘이서? 둘이서?
난 저기 손금이 없잖아. 노젓느라고. 이게 다.
아, 젊으셨을 때?
연애할 때 얘기하시는 거야?
물이 흐르니까 내려갈 때는 쭉 한 번 저으면 쭉 내려가는데 올라올 때는 완전히
반대니까.
반대니까 안 올라지니까 막 지어가지고 손이 다.
어.
그리고 지금도 노 젓는 배는 쳐다보지도 않죠. 그때 노 젓지 말고 될 대로 되라 했었어요.
뭐야?
아니 근데 저 그때 그 얘기 수민이한테 듣고 너무 감동받았어요. 아 그렇게 해야 그렇게 해야 여자를 얻을 수가 있구나.
결혼 힘든 거야.
그니까 그니까.
어, 어떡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결혼 힘든 거야.
그니까.
아빠 궁금한 거 없어?
없어. 없어. 알아가는 게 낫지. 알아가는 게. 한꺼번에 알면 다쳐.
제가 천천히 다가가겠습니다.
어, 뭐라고?
연,
천천히 다가가겠습니다.
연락하고 와.
전, 전화번호 주고받아, 둘이.
자, 이제 다 먹었다 가자.
이건 뭐지? 지금?
나도 한마디 하, 하고, 하고 싶어, 얘네들한테.
아, 네.
어.
해주세요.
하루하루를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최선을 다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
네, 명심하겠습니다.
네. 이제 아빠 오는 시간에 도망가고 그러지 않고 이제 다 같이 밥 먹고. 음. 이제 다 같이 밥 먹고.
도, 그게 무슨 뜻이지? 내가 언제 도망갔어?
음, 무슨, 무슨 말이야?
내가 언제
이거 얘기해버렸어 갑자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엄마도 지금 놀라셨어.
엄마, 엄마.
아니 아빠가 올 것 같으면
응.
얘네들이 나갔지 도망갔지.
도망가고 그랬잖아.
음.
아니 갑자기.
이렇게 다리 올리고 이렇게 보고.
어머 어머 아버님 다 보실 텐데.
이렇게 어? 뭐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이제 만났으니까 같이 밥도 먹고 그러자고.
음.
최후의 하루다 오늘.
어?
최후?
최후?
최후의 하루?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아, 원래 최후의 만찬 이런 것처럼 뭐 그런 거야? 그게 아니죠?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긴장하셔서 그런가? 지금 무슨 말 하시는지도 모르실 만큼 긴장하셨어.
음.
아까 원혁 씨라고 한 것처럼, 아니 혁이 씨라고 한 것처럼.
음. 최고의 하루를 잘못 말씀하신 거 아닌가?